안녕하세요. 파라넷 GY-58 무선 바코드 스캐너를 소개합니다. 유선과 무선을 바꿔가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고급형 바코드 스캐너입니다. 부드럽고 오래 사용하는 트리거 버튼을 장착하였고 광폭의 LED 빔으로 초당 300스캔의 빠른 스캐너입니다. 유선 USB 케이블을 컴퓨터에 USB 포트에 연결하면 잠시 후 자동으로 설정되어 바로 스캔이 가능합니다. 휴대폰 바코드는 물론 모든 바코드를 스캔합니다. 무선 사용 시에는 수신기를 USB 포트에 연결하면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최장거리 100m에서도 스캔한 바코드가 바로 컴퓨터로 전송됩니다. 이번에는 휴대폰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신기를 휴대폰에 맞는 OTG 케이블에 연결한 후 휴대폰의 충전 단자에 연결하면 됩니다. 휴대폰에 자료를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온라인 모드와 오프라인 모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온라인 모드입니다. 바코드를 스캔하면 컴퓨터로 바로 전송되는 일반적인 모드입니다. 이번에는 오프라인 모드입니다. 바코드를 스캔하면 컴퓨터로 전송이 안되고 메모리에만 저장됩니다. 스캔 데이터 합계 바코드를 스캔하면 합계 건수를 화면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료 전송 바코드를 스캔하면 컴퓨터로 일시 전송이 됩니다. 자료 삭제 바코드를 스캔하면 바로 삭제됩니다. 다시 온라인 모드 바코드를 스캔하면 기본적인 상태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